아침저널 3부 여론이라는 좌표를 따라가며 정치 지형을 살펴보는 여론 GPS 시간입니다. 배종찬 인사이트 K 연구소장, 김봉신 메타보이스 부대표와 함께 지난 한 주간의 정치권 여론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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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십시오. 예. 에이스 리서치에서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로 누가 가장 적합한지 조사를 했는데요. 국민의힘은 이제 30일과 오늘, 내일 후보 등록 기간을 가지고 22일에 본경선을 치를 예정인데 이 국민의힘 지지층 내에서 조경태 의원 11%, 김문수 전 대선 후보 34.9%, 안철수 의원 8%, 장동혁 의원 19.8%, 주진우 의원 8.8% 이렇게 나왔습니다. 본경선에서 지금 당원 투표가 80%에 달하는 만큼 지지층에서 1위를 차지한 김문수 후보가 본선에서 유리한 고지에 올라설 수 있다고 나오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김 대표님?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국민의힘 지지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김문수 후보가 34.9니까 35 나왔죠.
예.
2위가 장동혁 후보입니다.
예.
19.8. 그렇게 따지면 한 15%포인트 격차가 나는데요. 이게 오차 범위를 넘어선 겁니다.
예.
지금까지 보시면은 대략 한 이 정도 분포가 계속 나오고 있는 것 중에 특히 이제 김문수 후보가 30% 중반대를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은 아마 이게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의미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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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그렇다면 나머지 후보들 중에서 이제 무당층에서 좀 좋아야 돼요.
예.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민심을 측정할 때는
예, 예. 민심이 20%. 예.
국민의힘하고 이제 무당층을 합산해서 거기서 내는데 사실 무당층에서도 김문수 후보가 지금 26.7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2위가 조경태 후보인데 12.6이고요. 3위 장동혁 후보가 거의 똑같이 12.3. 그게 2, 3위가 같아요.
예.
거의. 예, 이렇게 된다면 김문수 후보는 민심, 즉 그 여론조사에서는 흔들리지 않을 거다.
예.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예.
그런데 예비 경선은 책임당원이 50%, 국민 여론조사가 50%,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역선택 방지 조항을 적용한 여론조사이죠.
예. 예. 예.
이렇게 된다면 당원 투표에서 완전히 뒤집지 않고서는 김문수 후보를 흔들기가 어렵다.
예. 예. 예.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문수다 문수죠. 그러니까 이제 뭐 안 봐도 비디오, 안 들어도 오디오인데 이게 네 글자의 굴레에서 못 벗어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무슨 말씀이냐면 윤 어게인 네 글자죠.
예. 윤 어게인. 예.
탄핵 반대 네 글자죠.
예.
그다음에 반 이재명 네 글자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고성강전. 이번에 이 보수 유튜브 중심으로 전당대회를 치를 가능성이 높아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고성강전 아시죠? 고성국, 성창경, 그다음에 강용석, 전한길.
만드신 건가요?
그러니까 아니요, 이게 지금 다들 분석이 나온 다 네 글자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무슨 말씀이냐면 장동혁 플러스 이제 전한길 이렇게 해서 당권 도전을 이제 하는 건데 이게 이제 김문수를 뛰어넘기 쉽지 않은 거는 이제 반 이재명 전선이죠.
예. 예.
그 파워가 대선 후보를 능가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장동혁 의원도 지금 한동훈 쪽에 이제 각을 세우고 하고 있는데 그것만으로는 이걸 뛰어넘기는 힘들죠.
예.
왜냐하면은 지금 일단 당원들은 반 이재명 정서가 강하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41.15를 만들어낸 건데 지금 초지일관 김문수 전 대선 후보는 반 이재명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이게 지금 장동혁 의원과의 약 한 15% 가까운 차이의 이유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장동혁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김문수 장동혁 이른바 탄핵 반대쪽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윤어게인인데 55% 가까이 돼요.
예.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일단은 지금 구도 자체가 55대 뭐 40 정도로 가고 있다.
예.
이 구도가.
예.
그 외에 이제 굳이 혼자서 이제 움직이는 주진우 의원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이 구도가 깨지기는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난번에 장동혁 국민의힘 의원이 여기 출연해서 뭐 전한길 씨 유튜브에 나가겠다 그런 말씀도 하셨는데 어떤가요? 지금 이 전당대회라는 것은 사실은 일반 국민 여론과는 좀 다르지만 이 전한길 씨를 비롯한 그 소위 강성 보수층 유튜브에 나가는 게 당대표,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되는 데는 유리하게 작용할까요?
그렇게 작용하는 거죠. 이른바 주목도가 있고 실제로 현실 여론은 다를 수가 있지만 전당대회도 사실은 목소리가 높은 사람들의 잔치지 조용한 사람, 뭐 저처럼 이렇게 그냥 목소리를 낮추고 있는 사람들은 <laughs> 전당대회의 주역이 되기 힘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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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단적인 말씀 많이 하시네요, 오늘.
아, 좀 자제할까요?
<laughs> 네.
네네. 아니 근데 이제 왜냐하면 주목도가 높아지고 일단 전환길 그러면 주목을 하잖아요, 사람들이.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일타 강사, 뭐 신매덕에 뭐 수위까지 내려놓고 뭐 여기에 뭐 나라 구하기에 나섰다 뭐 이렇게 되니까 뭐 제가 개인 품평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그러다 보니까 발언 수위도 계속 높아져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누군가를 또 뭐 한동훈 전 대표를 콕 찍어서도 직격을 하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이 미치는 일종의 이 견인 영향력이 있다라는 거죠.
공격해야 되고, 예, 예. 예.
그러니까 분명히 그 부분이 주목을 받을 수밖에 결국은 고성강에 본인까지 포함돼서 전으로 연결되잖아요.
예. 예, 예.
고성강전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영향력에서는 그러니까 김문수 전 대선 후보도 자유롭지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연결고리가 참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좀 밋밋한 유튜브에 출연할래 아니면은 강력하게 한 표라도 정확하게 찍을 사람들 들어오는 유튜브에 나갈래 그러면은 후자 쪽을 선택한다는 거죠.
김 대표님 어떻게 보십니까? 뭐 지금 뭐 탄핵을 넘어서야 된다 그런 얘기도 많은데 지금 저 말씀대로 하면은 국민의힘 당대표 뽑는 데서는 뭐 찬탄해가지고는 어림도 없는 것 같네요. 어떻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은 그렇죠. 이제 룰이 그렇습니다.
예.
제도적으로.
예.
사실 이렇게 되면은 과거 같은 경우에는 국민 여론조사에서 그러니까 타당 지지자들도 반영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도 일부 있었고요.
예, 예. 예.
여론 반영 비율을 훨씬 좀 높인다든지 하는 것도 불가능한 것은 아닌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경선 룰 자체가 그냥 과거처럼 당원 50, 그 당심 50, 민심 50, 그리고 이제 본 경선 들어가면 당심이 이제 80% 높아진다고 한다면 방금 뭐 배종찬 소장님 말씀대로 사실상 당심에 따라가야만 당대표가 된다는 얘기니까 당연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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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에이스 리서치 조사에서 더불어민주당 지지층 내에서 그 민주당 대표 적합도 조사도 진행이 됐는데요. 보면은 민주당 지지층 중에 정청래 의원이 56.1%, 박찬대 의원이 33.3%가 나왔습니다. 이 두 사람이 별 차이가 없다는 얘기도 많은데 사실은 특히 내각 인선을 앞에 놓고는 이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 문제 때 정청래 의원은 뭐 곧 장관 이러면서 이제 지지하는 의사표시를 했고 박찬대 의원은 물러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은 좀 온도 차이가 있는데 이 두 분 중에 어떤 사람이 민주당 대표가 되느냐에 따라서 국민의힘 측 당대표 지지도에도 변화가 생길까요? 어떻게 보시면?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지금 일단은 국정은 일종의 good cop, 이재명 대통령이 견인을 하고 배드 캅, 악역을 맡아줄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사람들이 볼 때 악역은 캐릭터가 강해야 되잖아요.
예, 예.
밋밋해서는 안 돼요.
착해서는 안 된다. 예.
그래서 그 말씀 계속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근데 지금 더 센 캐가 누구냐?
예, 예. 예.
권리당원들은 정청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정청래다. 예, 예.
지금 이거 민주당도 안 봐도 비디오 안 들어도 오디오 상황인데 지금 이것도 세 글자의 전당대회가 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하나는 뭐냐면 더 센 캐.
예.
그러니까 이 정청래 이 후보가 더 세게 이야기하면 박찬대 후보도 이걸 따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선거는 뭐냐? 따라가면 안 되잖아요. 먼저 앞서가야지.
자기 게임을 해야죠.
그렇죠.
예.
두 번째는 김어준. 이거 무시 못하는 거죠.
예. 예.
이미 이제 대통령이 되고 난 이후에는 당대표 선거에 나간 이재명 대통령의 영향력을 받는 것은 가능했죠.
예, 예.
대표적인 인물이 김민석 전 국무총리죠. 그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대통령은 상호 간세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지금 당대표 전당대회는 영향을 뭐 이야기할 겨를도 없어요.
예. 많이 신경 쓰기 어렵겠죠.
누구를 쳐다보고 이렇게 막 또 이야기도 나왔었잖아요.
예. 예.
국회를 갔을 때 정청래 의원을 쳐다봤느냐, 박찬대를 쳐다봤느냐.
그냥 박찬대, 예.
각도는 약간 정청래 쪽이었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뭐 알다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 마지막에 뭐냐면 내란당이죠.
예. 예, 예.
누가 더 밀어붙이느냐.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게 위헌 소지가 있느냐 여부를 떠나서 더 센케 전략의 내란당이 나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다 세 글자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이야기하니까 내란 특별 재판부를 둬야 된다. 그다음에 이제 이번에 45명 제명 촉구결의 더 강하게 세게 아예 없애버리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 전쟁 속에서 탄생되는 인물은 국민의힘으로서는 정말 왜냐하면 이게 권리당원들한테 약속이기 때문에 다들 끝나고 나면 달라질 것이다.
예. 의원들 제명한다. 예. 예.
좀 이제 여야 소통을 할 것이다 생각하지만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악역을 더 세게 그 역할을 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국민의힘으로서는 상당히 힘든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
예. 예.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민주당 당대표가 누가 됐냐에 따라서 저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나 향후 행보에도 영향이 많을까요?
아주 큰 거는 없는데 어제 나온 게 있죠.
예. 예.
정청래 후보가 이제 국힘 정당해산 심판 청구를 하겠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상당히 좀 센 이야기죠.
예.
사실은 여당이 뭐 일부 이제 이런 목소리가 있었던 건 사실이지만 여당이 이걸 당론으로 추진하기가 쉽지가 않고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거든요.
예, 예.
정당해산 심판 청구라는 게 사실 아주 어떤 정당을 이 헌정체제 내에서 완전히 이제 없애버린다라는 게 게다가 국민의힘은 100석이 넘습니다.
그렇죠. 진보당 때도 아주 논란이 많았죠. 예. 예. 제1야당인데. 예. 예, 예.
작은 정당이 아닌데 그렇게 하겠다라는 거가 굉장히 큰 주장입니다.
예.
이건.
예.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까지 세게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그러면 국민의힘도 굉장히 반발심이 나죠.
예. 예.
여기 그냥 뭡니까 정청래 후보의 이런 주장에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에 대한 국민의힘의 반사적인 어떠한 구심력이 작용할 수 있겠다라는 것은 볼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들이 대개 이제 그 서로 싸우다가도 이 좀 무슨 문제가 닥치면은 서로 감싸준다고 비판도 많은데 이준석 그 개혁신당 대표 이준석 의원이 압수수색 당하고 또 피의자로 적시가 됐는데 지금 민주당의 당대표 주자들은 모두 이준석 체포동의안이 오면 통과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런 움직임 어떻게 보십니까?
그것도 부담입니다.
예. <laughs> 예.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이준석 이 체포동의안이 온다고 했을 때 이 체포동의안이라는 말 자체가 사실은 지금까지 보면 동의를 가결이냐 부결이냐 가지고 이재명 대표 때도 상당히 논란이 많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건 당내에서도 많고 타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예. 예.
이렇게 됐을 때 체포동의안을 민주당이 앞장서서 이걸 통과시킨다면 나중에 그러니까 똑같은 일이 민주당 국회의원에게 <laughs> 똑같이 벌어진다고 했을 때 그럼 동일 잣대를 들이대야 된다라는 그런 부메랑이 돼서 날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언젠가는 이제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내로남불 무조건적으로 이제 진영 내에 방탄만 하는 것이냐라는 어떤 비판에 직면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그때 가서 다시 논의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요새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내로남불이 <laughs> 뉴노멀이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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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논의할 것 같다.
예.
예.
저는 좀 생각이 다른데 체포동의안의 배경이 뭐냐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건 밉상이죠. 그러니까 이제 특검은 특검이라 하더라도 그거는 뭐 지난 대선에 뭐 TV 토론과 연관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근데 그 마음이 지금 잔뜩 들어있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싫죠. <laughs> 밉겠죠.
그러니까요. 이게 참 이게 아이러니한 게 지금 민주당은 TV 토론 그 여파로 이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에 대해서 밉상, 오히려 국민의힘은 겸상이에요.
예. 예.
같이 밥상을 같이 하자, 같이 공동 대응하자.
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천하람 의원이 뭐라는 거야.
예, 예.
아니야, 아니야, 우리 이야기 하지 마.
예. <laughs> 예.
싫어. 이렇게 되는 건데 지금
예. 사실 국민의힘이 도와줘도 뭐 민주당이 통과시키려면 통과시키잖아요. 과반이 <laughs> 예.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준석 대표로서는 이 파도를 어떻게 넘어서야 되는가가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본인으로서는 상당히 감정적으로도 다가오고 그래서 발끈했잖아요.
민주당에서. 예. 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태균 이 부분은 또 완전히 끊어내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어떤 식으로 대응하느냐.
예, 예.
이게 이준석의 향후 정치적인 운명하고도 좀 달렸다고 봐야 되겠죠.
자, 리얼미터 조사에서 이재명 대통령 취임 8주차 국정수행 평가에 대한 조사가 진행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매우 잘함이 50%, 잘하는 편 11.5%에서 61.5%가 잘한다. 그리고 못하는 게 부정적인 평가가 33.0% 나왔습니다. 이 여론조사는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지난 21일부터 25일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2,508명을 대상으로 무선전화 100% 자동응답 방법으로 진행한 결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이 2주 연속 하락세기는 하지만 4주째 60% 초반대의 비교적 안정적인 지지세를 유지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김 대표님?
예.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예.
ARS 조사인데도 지금 60%대라고 한다면 이건 굉장히 높게 유지가 됐죠.
예. 예.
0.7%포인트 하락이라고 하지만 이거는 오차범위 이내에 극히 이제 아주 변동폭이 아주 좁게 나타나서 이거는 하락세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예. 예. 예.
더군다나 이제 이게 두 번 연속 하락이라고는 하는데 전고점이 64.6이었습니다.
예.
지금 두 번 더 조사했을 때 61.5니까 이 격차가 3.1%포인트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전고점 대비 이번 조사에서도 오차범위를 넘고 있지 못합니다. 그 하락세가, 하락폭이.
예, 예.
그렇게 따진다면 지금 상당히 높은 비율로 나타나고 있는 것은 사실이죠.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 예.
예, 참 재미있는 것은 이제 사실은 인사 문제만 따지면 이게 확 빠져도 이상하지가 않거든요.
예. 아, 강선우 뭐 저기 최동석 이런 논란으로 확 빠져도 되는데 안 빠진다.
예, 확 빠져도 이상하죠. 예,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아직은 대통령에 대한 뭐 우리 배 소장님 말씀 주신 주목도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그 주변 사람들에는 아직 관심이 덜 가는 거 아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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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대통령이 사실은 그렇죠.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됐고.
뭐 낡은 곡괭이를 쓰건 새 곡괭이를 쓰건 그건 대통령의 사람 쓰기 나름 아니냐 이런 여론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유지가 되는 것이지 안 그러면 지금까지 나온 인사 논란은 하방 압력은 분명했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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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것이 지금 대통령이 직전 조사 대비 0.7%포인트가 내려간 것은 아주 큰 하락은 아니죠.
예.
이제 조금 가라앉고 있다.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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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최동석 인사혁신처장 논란이 이제 여진으로 남아있는 건데 이 부분은 대통령 그냥 갈 것 같아요.
예. 네.
이것까지 내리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에 대해서 강한 신뢰와 긍정을 보내온 인사를 잘라낼 수는 없어요. 이건 대통령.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윤건영 의원 그러니까 이제 아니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해서도 선소를 완전 직격탄을 날렸기 때문에 윤건영 의원이 상당히 반발했거든요.
예. 쓴소리는 다 싫어하는 거네요. <laughs> 예. 예. 치욕스럽다고 했죠.
친문이니까.
예. 예.
근데 지금 다 꼬리를 내렸어요. 그 얘기는 대통령 의중이 워낙 강한 거예요.
예.
최동석은 난 같이 가야 돼. 딴 이야기 하지 마.
예.
이게 분명히 신호가 갔을 것 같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데이터 분석 전문가니까 저는 이 김봉신 대표도 공감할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대통령 임기 초반이니까 매우 잘함이 높잖아요.
예. 예. 예.
매우 잘함이 무려 절반이나 됩니다.
매우 잘함 높죠. 예.
그런데 잘하는 편을 좀 높여야 돼요.
예.
이걸 두텁게 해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잘하는 편을 두텁게 가져가야 되지.
예.
왜냐하면 매우 잘한다는 것은 어느 상황에 또 바뀔지 모르거든요. 지금은 임기 초반이니까.
예.
그러면 대통령실에서는 이걸 굉장히 좀 꼼꼼하게 분석을 하고 굉장히 구체적으로 뭐 연령대별로 또 지역별로 분석을 해서 이걸 매트릭스를 여러 개로 셀로 나눈 다음에 잘하는 편을 좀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예, 예. 예. 예.
잘하는 편을.
예.
대통령의 스타일도 조금 더 튜닝할 필요도 있고 어느 지역을 가야 될 필요도 있고 경기도를 갈까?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저는 보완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 잘하는 편을 높이는, 잘하는 편이 지금 11.5밖에 안 되거든요. 잘하는 편을 25에서 한 30까지 높이는 건 중장기적으로 이것도 전략적으로 필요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예. 초반에 이제 임기 막 시작했을 때 약간 불안 요인으로 나온 것이 집값이었거든요.
네.
집값이 뛰면 이게 위험하다. 근데 이제 강력한 대책으로 어느 정도 잡혔는데 또 이제 그 파고가 오는 게 관세 협상이 오고 있습니다. 어제 사실은 산업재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이 국무회의 생중계하고 하셔서 요번 지금 신문에 오늘 아침 신문에 일면을 다 차지했던데 내일 모레 협상 시한 지나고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많은 영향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저는 이게 자칫 잘못하면 대통령 지지율에 가장 큰 영향을 줄 것은 지금 외교다.
예. 외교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과적으로는 1차적으로는 우리가 비교되고 국민들의 여론의 기준이 될 수 있는 것은 15%가 가능하냐.
예.
그러니까 일본보다는 내려가면 안 돼요. 항상 우리의 기준은 일본이야.
일본보단 내려가면 안 된다. 그렇죠.
그다음에 자동차도 12.5거든요.
예.
이걸 관철하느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그러면은 그다음에 투자액은 일본보다는 좀 작다.
네.
그럼 잘했어. 좋아.
예.
근데 이제 미묘한 것은 소고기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 방위비가 어떻게 되느냐 이 부분 중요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어떤 기준이냐 했는데 일단은 15, 그다음에 국가는 일본, 그다음에 소고기가 포함되는지 여부 이건데 만약에 여기서 좀 이게서 잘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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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발이 된다.
예.
이러면 대통령 지지율이 좀 더 내려가는, 지금 0.7이 내려갔었는데 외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매우 잘한다에는 이 상호관세에 대한 기대감도 잔뜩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틀어지게 되면 저는 적어도 한 많게는 5%포인트 내려갈 수도 있는 상당히 중요한 그런 기로에 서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김 대표님 지금 다음 주까지 하여튼 저 협상 시한이 다음 주 이틀 후를 다가와 있는데 이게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거로 보십니까?
예. 방금 뭐 배 소장님 말씀처럼 민생에 이제 직접적으로 타격을 줄 수 있는 산업 분야에서 만약에 무엇인가가 크게 우리가 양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면 여론에 특히 이제 대통령 평가, 즉 긍정 부정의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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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당연히 그렇고 지금 뭐 미국하고 EU 모두 이제 15%로 뭐 타협을 받다라고 하지만 그게 가지고 있는 뭡니까 다른 조항에서는 이미 막대한 투자를 약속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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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결국 우리 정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된다면 민생에 영향이 있는 관세에 대해서는 좀 강고하게 나가줘야 될 것이고 나머지 부분에서 이제 가령 조선업 같은 데 투자는 이미 우리 정부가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방어하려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다만 일본처럼 저렇게 일방적으로 당하는 거의 뭐 약탈당하는 식의 그런 어떤 <laughs> 협상을 하고 나서 그저 15%를 방어했다라고 하는 앞에 내세우는 그냥 숫자만을 가지고 얘기한다면 대한민국 국민분들이 학습 효과가 대단하죠.
예. 예. 예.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좋은 평가가 나오진 않겠죠.
그걸 우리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미국에서도 알아서 미국 상무장관이 일본하고 협상이 타결됐을 때 한국 사람들은 욕이 나올 거다 이 얘기를 했는데 정말 이 국익에 관련돼서는 이 지지율과 상관없이 좀 잘해서 좋은 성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종찬 인사이트K 연구소장, 김봉신 메타보이스 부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